안녕하세요. 소소한 일상 Light Study입니다. 오늘은 너무 쉬운 홀로그램 만들기에 대하여 Light Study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홀로그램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미래 세계를 그리는 영화에 보면 실제 존재하지 않으면서 마치 있는 것처럼 눈앞에 3D로 사람이 나타나 있는 장면을 보셨을 겁니다. 스타워즈에서 제다이 기사 회의 때 멀리 있는 참석자들이 다 홀로그램으로 보이고 서로 회의를 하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홀로그램입니다. 사실상 우리 눈에만 그렇게 보이는 것이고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소한 일상 Light Study에서 홀로그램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홀로그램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참, 여러분의 구독과 의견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의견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홀로그램의 원리입니다. 오늘 얘기할 것은 반사형 홀로그램입니다. 먼저 네 방향으로 동일한 영상을 90도 각도로 비춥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영상은 네 방향으로 동일한 영상이 각각 90도 각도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즘이 이 영상을 받아서 각 방향으로 반사해냅니다. 각 영상이 45도 각도의 프리즘 표면에 투영되어 관찰자에게 보여집니다. 그림에서 영상이 프리즘에 반사되어 사람에게 보여집니다. 프리즘 자체가 투명하기 때문에 90도 각도에서 투영된 영상뿐만 아니라 주변의 다른 사물도 함께 보이기 때문에 마치 공중에 반사된 영상이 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주변 영상이 사람에게도 동시에 보입니다. 따라서 반사된 영상이 3D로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홀로그램을 보여줄 수 있게 해주는 프리즘을 만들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준비물을 준비하였습니다. CD 케이스입니다. 이 플라스틱을 이용할 거고, 본드, 칼, 자, 그리고 오늘 이 CD 케이스를 이 네 가지 모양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크기는 자, 여기 보이시나요? 1cm, 맨 위에 1cm, 밑에 6cm, 그리고 높이 3.5cm인 요런 사각형을 만들 것입니다. 이 사각형 4개를 만들고 이 4개를 서로 붙여서 프리즘 만들 예정입니다. 자, 완성된 모습입니다.
네 방향 홀로그램 영상입니다. 아까 설명한 바와 같이 동일한 영상이 네 방향으로 배치되어 동시에 플레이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프리즘 각 면에도 동일하게 홀로그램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홀로그램이 보여지는 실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홀로그램에 대한 Light Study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내용을 확장하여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작으나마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의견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의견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